안녕하세요, 나이스맨입니다. 바이크메이트 슬림을 구매하신 우리 유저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바이크메이트 슬림이 여러분의 이제 품 안에 안기게 됐는데, 어, 아마 이제 바이크메이트 슬림을 사용하면서 어, 좋은 점도 있지만 불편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최대한 빨리 보완하기 위해서 아, 많이 연구 중에 있습니다. 어, 일단은 바이크메이트 슬림이 이렇게 스마트폰 전체를 보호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이렇게 보호하다 보니까 이 위에 필름 부분하고 스마트폰 액정하고 붙어서 이렇게 빼고 넣기 좀 힘들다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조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뺄 때 뭐 그냥 이렇게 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뭐 빼는 게 사실 이게 좀 붙어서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어, 보시면 알겠지만 가이드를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 어, 이 가이드는 어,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넣고 빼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어, 패키지에 들어갈 거고, 못 받으신 분은 신청하시면 저희가 어, 무료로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를 꺼내서 화면 액정 위에 부분에 이렇게 넣습니다. 예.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이렇게 쉽게 빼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가이드를 이렇게 넣어서 스마트폰을 케이스를 이렇게 보, 보관하시면 되는데, 기존하고 조금 다른 점이, 기존에는 이런 가이드가 없을 때는 약간 이렇게 바이크메이트 슬림이 조금 이렇게 오그라드는 현상이 조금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얇게 얇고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그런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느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스마트폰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도 여러분들이 어, 우리 저희 바이크메이트 슬림이 자전거 예쁘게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이제 아마 이제 바이크메이트 슬림 이제 저희 스마일이 사실 깜찍하고 귀여운데 안 보인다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그 부분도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예, 저희가 이거는 하얀색 종이입니다. 저희가 가이드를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 여기다가 눈과 입을 이렇게 크게 뚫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가이드가 이제 검정색으로 이제 제작될 건데, 이걸 자, 자 검정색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를 검정색이라고. 네, 검정색 생각하시고 지금 이거를 여기다 딱 대시면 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스마일 표시는 자연스럽게 보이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이게 검정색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는 눈동자와 입술은 하얀색은 매우 잘 보이겠죠? 네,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 바이크메이트 슬림을 조금 더 간지나게 그리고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추가적인 아이템으로 어, 만든 거고요. 빠르면 저희가 다음 주부터 어, 신청하시는 분들에서 무료로 저희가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어, 패키지에는 자동으로 저희가 모든 패키지는 다 넣어드릴 겁니다.